자, 오늘은 등운동입니다. 등운동 사 일 분할훈련 중에서 어제 가슴 이두 했죠. 오늘은 등운동 두 번째 시간. 제가 첫 번째 하는 종목은 덤벨 shrug, 승모근부터 먼저 합니다. 루틴이 바뀌어서 승모근을 먼저 해주는 이유는 등이 살려면은 승모근이 불룩하게 튀어나오면은 훨씬 입체감 있게 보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승모근을 나중에 하면은 등운동 끝나서 하기가 싫어요. 그래서 저는 맨 먼저 루틴을 바꿨습니다. 맨 먼저 하니까 오히려 느낌도 좋고 등이 더 펌핑감도 좋고 한 번씩 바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승모근 운동 같은 경우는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스트랩 찾죠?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겠습니다. 피라미드식으로. 개수는 이십 개에서 스물다섯 개, 사 세트, 첫 번째 세트 한 세트만 보여주고 두 번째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잡고 잡고 턱을 살짝 들어서 살짝 내미면은 훨씬 더 등이 늘어납니다. 여기에서 뒤로, 뒤, 뒤쪽으로 해서 그대로 후. 더 하고 싶으면은 나머지 살짝 살짝 턱 살짝 앞으로 내밀어서 오케이. 여기까지 첫 세트 끝. 계속 이어서 사 세트 저희는 카메라 꺼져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영상만 안 찍었지 운동은 계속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에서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이게 이제 하로스포츠에서 나온 멀티 로우라는 건데 일명 탕탕이라고 땅, 땅 하는 겁니다. 허리에 부담도 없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없으면은 다른 걸로, 이게 로우 형식이기 때문에 바벨 로우든 T-bar row든 각도에 맞춰서 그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는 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 일 세트, 자, 십 킬로그램로 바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총 사 세트 진행할 건데 십 킬로그램에서 일 세트, 오 킬로그램 끼어서 이 세트, 또 오 킬로그램 끼어서 삼 세트, 사 세트 진행을 하겠습니다. 개수는 될 수 있으면 열다섯 개 이상으로 가겠습니다. 첫 세트에서는 자기 가지고 있는 힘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 쓰고 이 세트 구십 퍼센트, 삼 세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저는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백 퍼센트 힘으로 다 쓰지 마시고 첫 세트는 워밍업 무게 가볍게 몸 워밍업 한다고 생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꼭 오늘 같은 경우는 밑등 위주로 할 겁니다. 어깨 눌러서 견갑도 누르고 팔꿈치로 밑등. 오케이. 오케이. 계속 사 세트를 피라미드식으로 올려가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종목에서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풀업. 마찬가지 밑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식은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 윗등 때릴 때와 밑등 때릴 때 올려놨기 때문에 한 번씩 비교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밑등 때릴 때는 약간 밑에까지 더 눌러주기 위해서 약간 팔꿈치하고 고개를 변화를 주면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풀업은 제가 가장 또 좋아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첫 세트 계속 될 수 있으면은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까지 이 횟수를 오 세트까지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워밍업 잡고 잡았으면은 오케이. 일 세트 끝. 막세트 오 세트에서 또 키겠습니다. 일 세트부터 쭉 지금 막세트 오 세트입니다. 개수는 풀업 같은 경우는 제가 열두 개에서부터 열다섯 개까지 계속 많이 할 때는 열다섯 개, 힘 떨어지고 할 때는 열두 개 개수를 정해놓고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오도 하지 마시고 이게 어차피 힘들면은 개수는 떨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 유지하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막세트 오 세트. 이거 같은 경우는 윗등이 아니라 지금 제가 하는 방식 밑등으로 밑에까지 수축하려고 최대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슴 살려서 잡는 거 똑같습니다. 팔꿈치 땅땅 워밍업. 그 다음에 잡아주고 오, 오케이. 후. 여기까지. 다음 종목으로 바로 또 밑등 이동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dumbbell shrug, multi row, pull-up. 다음 네 번째 one arm dumbbell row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한 손씩 번갈아 가면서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총 육 세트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수는 열다섯 개 이상, 무게는 오 킬로그램씩. 지금 이게 삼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삼십 킬로그램 열다섯 개, 삼십오 열다섯 개, 사십 킬로그램 열다섯 개. 힘이 좀 더 자기는 세다 하면은 무게를 변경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삼십 킬로그램부터 열다섯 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스트랩 잡고 다리 니은자에서 짱짱이 잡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깨 너무 이렇게 한쪽 어깨가 뒤로 나온 게 아니라 어깨를 양쪽으로 맞춰주면서 다리로 다 잡아주면서 팔꿈치도 마찬가지 안쪽으로 벌리는 게 아니라 약간 안쪽으로 손날 잡고 여기에서 후 잡아당겨주면서 살짝 밀어 넣습니다. 오케이. 똑같습니다. 반대쪽도 열다섯 개 하면은 일 세트가 됩니다. 총해서 삼 세트 진행하고 다 바로 다음 종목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다섯 번째 해머 디아이 row. 해머 디아이 row가 없으면은 다른 row 종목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역시 밑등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의자 높이는 살짝 올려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 킬로그램 시작해서 워밍업 세트, 십 킬로그램 끼어서 이 세트, 또 십 킬로그램 끼어서 삼 세트, 또 십 킬로그램든 오 킬로그램든 끼어서 one arm으로 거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총 사 세트, 횟수는 열다섯 개 이상 진행합니다. 밑등 폭을 약간 좁게 잡아서 오케이. 일 세트 막세트에서 one arm으로 한 거 카메라 켜겠습니다. 처음부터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올라와서 이번에 사 세트 막세트 또 십 킬로그램 끼어서 이번에는 one arm으로 하는 방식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다리 받쳐서 가슴 살려서 팔꿈치 밑등이기 때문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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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셋, 넷, 다섯,
우,
여섯, 오케이.
오케이. 아, 후. 바로 반대쪽. 우. 우와. 마찬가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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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하나, 둘, 셋, 넷, 여섯,
오케이. 어우. 후. 자, 여기까지. 다음 종목 이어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섯 번째 종목인가요? 여섯 번째 종목인가요? 여섯 번째 close grip lat pulldown. 이 폭도 많이 간 거 있고 약간 벌어진 거 있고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이렇게 더 많이 안쪽으로 모아지는 그립으로 하겠습니다. 체육관에 이 그립들이 많거든요. mat 그립들이. 이번은 밑등이기 때문에 약간 폭을 더 많이 해서 하는 거 보시고, 이거는 마찬가지 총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무게 오십 킬로그램부터 오십오, 육십, 육십오 이렇게 해서 개수는 열다섯 개 이상, 최대 개수, 최소 개수는 무조건 열 개 이상입니다. 열다섯 개 이상 하셔도 돼요. 첫 세트만 팔십오 퍼센트 정도 힘으로 쓰고 나머지 마찬가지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보조 받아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참고하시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잡고 다리 딱 받쳐서 가슴 살려서, 자, 밑등이기 때문에 벌리는 게 아니라 모아주면서, 자, 고개도 마찬가지 짱짱이 잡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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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일곱, 아홉, 여덟.
오케이. 무게 올려서 막 세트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막 세트 사 세트. 자, 무게 계속 피라미드식으로 오 킬로그램씩 올라왔습니다. 자, 하시는 거 보시고, 이번 같은 경우는 무거운 거는 보조 가면서 열 개 이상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밑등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우. 팔꿈치, 아, 짱짱이.
짱짱. 자, 둘, 자, 셋, 아, 넷, 자, 다섯, 응, 여섯.
오케이. 후. 여기까지. 자, 오늘의 등운동 마지막 종목 long pull seated row에서는 삼 세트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등운동 마지막 종목 시티드 로우. 자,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열다섯 개 이상. 마찬가지 이거는 십 킬로그램씩 돼 있네요. 사십오, 오십오까지 가면서 피라미드식으로. 이거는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실패 지점까지, 처음부터 실패 지점까지 계속 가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첫 세트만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스트랩 밑에다가 가볍게 걸쳐서 잡고, 다리 V자에서 허벅지로 잡아줘야 됩니다. 땅. 그 다음에 고관절 뒤로 썩 이렇게 눌러주면서, 자, 가슴 살려서 어깨 누르고, 자, 밑등이라 그랬습니다. 밑등이기 때문에 제가 밑등, 윗등 다섯 개씩만 보여드릴게요. 윗등 하나, 이 방식은 밑등, 그 다음 밑등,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후. 여기까지 오늘 등운동 풀루틴. 제가 처음에 설명하면서 세트랑 무게랑 설명을 들었으니까 대입시켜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없는 종-, 종목들은 비슷한 종목을 찾아서 대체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어미고 세트 때는 자기 힘의 백 퍼센트 다 쓰지 마시고 팔십오 퍼센트 정도 쓰고, 삼 세트부터 사 세트, 오 세트 가면은 사 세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쓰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어깨 삼두 풀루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